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늘 리벤저 다크니스가 오픈을 해서 제가 한번 좀 플레이를 좀 해보는데요. 지금 현재 레벨은 174레벨 오행궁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무도회가 열려가지고 무도회에 한번 잠깐만, 무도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도회 입장. 자동하고 수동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해놓으면 아무래도 맡겨야 되는 거고, 좀 수동으로 해가지고 제가 좀 플레이를 좀 멋지게 해보겠습니다. 자동 시작되면 자동 끄고 바로 변신한 다음에 기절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기절 들어가고, 기절 들어갔는데, 자, 어린이님, 자, 공격하고, 자, 그 다음 공격. 자, 어우, 너무 센데? 아, 이게 어쨌든 투력 싸움이다 보니까 투력이 낮은 사람들은 이게 참 대련을 하기가 좀 힘듭니다. 자, <laughs> 플리즈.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자동이 아마 또 바로 시작되겠죠. 자동 끄고, 네. 아, 이걸 먼저 해야 되나? 이거 하고 기절. 기절. 기절 먼저 걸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이겼다. 승자 보상. 아, 다행입니다. 와, 형님들한테 이기는 모습 좀 보여드려갖고 다행이네요. 어후, 계속 지는 모습만 보여주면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이 게임은 전체적으로 자동으로 진행돼 가지고요. 처음에 조금 약간 뭐 방치형 게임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수령 가능한 것들은 바로바로 나오고 있고 레벨 패키지 이런 것들 수령할 수 있습니다. 아마 처음 보신 형님들은 이거 보면서 아, 나 이런 류의 게임들 많이 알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시작하자마자 바로 방송을 끄시는 형님들도 계실 텐데요. 조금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같은 경우 퀘스트 같은 경우도 이 신발 같은 게 있어서 누르면은 이렇게 아름답게, 네, <laughs> 멋지게 이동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저도 하나하나씩 좀 공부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오른쪽 아래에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파벌 같은 경우는 길드인데요. 길드에 제가 들어와 가지고 길드에서 신수 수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 다 시간 제한들이 있고요. 보너스로 여러 가지들 이런 것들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나의 발송대기 있네. 죄송합니다. 발송대기 있으니까 발송해야 되겠네요. 자, 발송 특권사 수령 확인해서 보내면은 또 저희 길드원들도 다시 이걸 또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보시면 캐릭터 쪽을 보겠습니다. 캐릭터 쪽은 현재 제가 지금 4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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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 여기 옥 부적 같은 경우도 이렇게 투자를 통해 가지고 획득할 수 있고요. 가방에 보면은 다양한 아이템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뭐가 많아요. 신규 뭐 이런 식으로 있어 가지고 정리도 있고 아이템들을 막 사용해서 획득해서 쓸 수 있고요. 흡수해 가지고 정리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흡수 같은 경우는 중국 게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렇게 흡수 시작하면은 내가 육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 화곤이라는 어떤 이상한 몬스터 같아요. 또 오라라 해가지고 일괄 레벨업 같은 경우 시켜주면 이런 것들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색깔이 있을 때 그냥 일괄 레벨업들 눌러주면 알아서 능력이 전투력이 다 오릅니다. 이런 전투력들이 전부 합쳐져 가지고 내가 강해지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경맥 시스템이 있는데 경맥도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일괄 통맥 누르면은 알아서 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제가 뭐 고민해 가지고 지금 뭐 리니지 같은 경우 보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돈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누르면은 알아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업적 같은 경우도 일괄 수령들이 있어 가지고 이 많은 것들 전부 이렇게 일괄 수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업적 지금 보니까 2만 개의 업적이 있는데요. 그 중에 1300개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와, 제가 말하고 나서도 믿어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친구들이 있고요. 친구 추가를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무당, 유라, 랑이님 이렇게 보면은 197레벨 아직 200레벨 달성하신 분이 없는데 저희 길드 가면은 아마 길드 멤버를 보면은 현재 레벨 순으로 보면 242레벨이 있습니다. 굉장히 레벨이 높죠. 전투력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236레벨 어린이님이 이렇게 있고요. VIP 레벨들이 있습니다. VIP 레벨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뭐 때로는 이 돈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VIP 레벨이 굉장히 괜찮죠. 자, 이런 식으로 이 도전 아직 안 되죠. 아, 파벌과 부파벌장만 던전이 오픈 가능하고 오픈을 시켜주면은 멤버들이 참여해가지고 진행할 수 있네요. 제 기여를 보면은 아, 기여를 굉장히 많이 했네요. 저는 어디 있을까요? 와, 전 여기 있네요. 176레벨. 아, 레벨 순으로 한번 봐야겠다. 아, 그래도 레벨 순으로 하니까 중위권 정도, 중하위권 내에 있네요. 자, 진급 같은 경우도 있어가지고 진급도 보면은 여러가지 진급이 있습니다. 일괄 승급을 통해 가지고 진급을 하면 되고요. 탈 것 원래는 100마리였는데 흑말로 바뀌었습니다. 날개도 있고요. 날개도 원래 작았는데 좀 커진 느낌이 들고요. 날개, 와우! 날개, 보라색 날개로 획득했습니다. 야, 시녀도 있습니다. 요 시녀가 아직 어린데요. 요것도 나중에 커질라나 그걸 잘 오! 아, 약간 커졌나요? 좀 어른이 돼가는, 예, 유연지입니다. 유연지 획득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올려주면 됩니다. 지금 위에 재화는 많이 쌓였는데 어떤 걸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하지 않고 있고요. 던전 같은 게 있는데 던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위쪽에 보면은 제가 도림 연우부터 해가지고 던전을 클리어 시키고 그리고 일괄 소탕을 하고 있고 명문 던전도 이렇게 존재합니다. 제가 이렇게 도전을 눌리면 명문 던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어떤 거는 수동이 좀 필요한 것도 있긴 합니다. 예, 근데 대부분 자동으로 진행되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고요. 예, 굉장히 보스가 셀 경우에는 죽어서 다시 살아나면은 그때부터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연결이 되면 좋겠지만, 예, 보스가 다시 체력을 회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능력이 안 됐을 때는 그냥 빠르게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리어하게 되면 또 많은 보상을, 예, 아래쪽에 좋은 게 들어왔네요. 예, 이런 식으로 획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뭔가 시스템들이 많고 스킬 같은 경우도 많고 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전부 쉽게 일괄 레벨업 이런 시스템들 때문에 금방금방 좀 할 수 있고 적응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류를 많이 하시는 형님들한테서는 이게 굉장히 익숙한 그런 느낌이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강호 입장도 있고요. 예, 강호 입장하면은 수령하기, 수령하기, 수령하기 해서 수령하고 레벨업 수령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자, 빠른 초기화 같은 경우는 이게 초기화를 할 수가 없는 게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 때문에 아마 이게 캐시를 좀 쓰시는 형님들은 손쉽게 하실 수 있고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이런 게임들을 아시잖아요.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돈을 쓰면 한 번에 강해지는데 그거보다 꾸준히 열심히 플레이를 하면서 재밌게 즐겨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리벤저 다크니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해보면서 176레벨, 200레벨까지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중국산 일반 흔한 게임이라고 판단하시는 형님들은 사실 영상 초반에 아마 그만두셨을 거고요. 끝까지 보신 형님들은 이런 게임들도 내 취향에 맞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게임TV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재밌는 게임, 특이한 게임, 오래된 게임, 많은 게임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